그 친구는 날카로운 창이고 저는 무딘 둔기였습니다. 대한민국 입식 타격계에 살아있는 전설 명현만이 라이벌 황인수를 향해 던진 이 한마디는 단순한 패배의 인정을 넘어선 소름 끼치는 통찰이었습니다. 모두가 열광하며 기다려온 황인수와의 2차전. 하지만 명현만의 입에서 나온 대답은 우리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내년이면 늦습니다. 이제 안 될 것 같아요. 자신의 노쇠화를 냉정하게 인정한 명현만. 그리고 그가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는 후배 황인수에게 던진 뼈아픈 일침까지. 오늘 우리는 명현만이 털어놓은 승부사의 비망록, 그 마지막 페이지를 열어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명현만 선수가 직접 밝힌 황인수전 패배의 진짜 원인, 그리고 항간에 떠도는 2차전 성사 가능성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칩니다. 특히 최고의 전성기를 보내고 있는 황인수 선수의 행보에 대해 선배로서 남긴 쓴소리는 격투기 팬들에게 큰 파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소식과 이야기들도 놓치지 마세요. 격투기 팬들의 가슴속에 영원한 명승사자로 기억되는 명현만. 그가 최근 안일권의 팟캐스트에 출연해 꺼내놓은 이야기들은 혈기왕성한 도발보다는 산전수전을 다 겪은 노장의 깊은 회한과 통찰에 가까웠습니다. 특히 지난 황인수와의 대결에 대한 그의 복귀는 소름 끼칠 정도로 차분하고 냉철했습니다. 보통 패배한 선수는 변명을 하거나 감정적으로 대응하기 마련이지만 명현만은 달랐습니다. 그는 자신과 황인수의 관계를 무기에 비유하며 완벽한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황인수는 창입니다. 그것도 아주 예리하고 긴 창이죠. 반면에 저는 묵직한 둔기 같은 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명현만은 황인수의 타격이 단순한 힘이 아니라 타이밍과 거리 조절이라는 테크닉의 정점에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명현만의 두터운 가드를 뚫고 들어온 것은 황인수의 주먹이 아니라 그의 수싸움이었습니다. 명현만은 자신의 주특기인 가드 복싱으로 버티려 했으나 황인수의 창끝은 그 방패의 틈새를 집요하게 파고들었습니다. 상성, 상성이라는 잔인한 현실 앞에서 명현만은 둔기를 휘두르기도 전에 창에 찔려버린 셈이었습니다. 다시 붙는다고 이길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 그는 쉽게 고개를 끄덕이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황인수라는 선수가 가진 기량의 완성도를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방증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팬들이 그토록 염원하는 황인수와의 2차전은 과연 성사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명현만의 대답은 현실적이다 못해 서글플 정도로 솔직했습니다. 그는 헛된 희망을 심어주는 대신 자신의 육체적 한계를 인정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사실상 내년이면 힘들 것 같습니다. 1년이 더 지나면 정말 안 될 것 같아요. 이것은 패배자의 비겁한 변명이 아니었습니다. 세월의 흐름을 거스를 수 없는 인간 명현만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는 만약 재대결을 한다면 조금이라도 젊은 지금, 즉 1년 안에 승부를 봐야 한다고 말했지만 그마저도 승리에 대한 확신보다는 팬들을 위한 의무감에 가까워 보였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의 승률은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질 것임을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승부의 세계에서 늙음은 죄가 아니지만 링 위에서는 가장 큰 약점이 됩니다. 명현만은 억지로 이슈를 만들어 2차전을 추진할 야망이 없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러나 명현만의 인터뷰가 단순히 자신의 패배 인정으로만 끝나지 않은 이유는 바로 후배 황인수를 향한 진심 어린 쓴소리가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단순한 선배의 조언을 넘어 격투기계 전체에 던지는 묵직한 메시지였습니다. 명현만은 현재 30대 초반, 파이터로서 가장 빛나는 전성기를 보내고 있는 황인수의 행보에 깊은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지금은 정말 간절하게 싸워야 할 때입니다. 그런데 너무 상대를 가리고 전적을 관리하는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명현만의 눈에 비친 황인수는 실력은 최고지만 그 재능을 마음껏 펼치기보다는 너무 신중하게 계산기를 두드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명현만은 자신의 30대를 회상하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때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부딪혀야 합니다. 패배하고 다시 일어나고 치고 올라가면서 더 강해지는 법인데, 그는 황인수가 자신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명현만 역시 과거 파이트머니나 대진운을 따지느라 허비했던 시간들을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괴물이라 불리는 황인수가 지금처럼 몸을 사린다면 나중에 나이가 들어 뒤를 돌아봤을 때 남는 것은 화려한 전적이 아니라 싸우지 않았던 경기에 대한 후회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명현만의 이 조언은 비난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쓰러뜨린 상대가 더 위대한 선수로 성장하기를 바라는 패자가 승자에게 건네는 가장 품격 있는 존중이자 경고였습니다. 이제 명현만은 복수라는 단어를 머릿속에서 지운 듯합니다. 그에게 남은 목표는 황인수를 꺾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기다려준 팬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마지막 경기를 선물하는 것입니다. 그는 1에서 2년이라는 짧은 시한부 선수 생활을 예고했습니다. 다시는 오지 않을 청춘이라는 표현을 쓰며 남은 기간 동안은 다른 생각 없이 오직 운동에만 전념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것은 황인수에게 전하는 메시지이자 나태해질 수 있는 자신을 다잡는 채찍질이었습니다. 명현만은 이제 승패를 떠나 링 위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불태우는 라스트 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명현만 선수의 담담한 고백이 공개되자 격투기 커뮤니티와 댓글창은 순식간에 숙연해졌습니다. 항상 강한 모습만 보여주던 그가 스스로 내년이면 안 된다며 약해진 모습을 보이자 팬들은 세월 앞에 장사 없다더니 명승사자도 어쩔 수 없구나, 솔직해서 더 슬프다, 이제 맘 편히 쉬셨으면 좋겠다라며 짠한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특히 예전처럼 도끼 서린 눈빛이 아니라 모든 것을 통달한 듯한 편안한 표정이 오히려 팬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습니다. 2차전이 승패를 떠나 한 시대를 풍미했던 영웅이 저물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팬들의 심정은 아쉬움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분위기가 반전된 곳도 있었습니다. 바로 황인수 선수의 행보를 지적한 대목이었습니다. 많은 격투기 팬들은 명현만의 쓴소리에 대해 속이 다 시원하다, 진짜 어른만이 할 수 있는 조언이다 라며 열광적인 지지를 보냈습니다. 그동안 실력에 비해 너무 경기를 뛰지 않고 소위 간을 본다는 비판을 받아왔던 황인수 선수였기에 선배 명현만의 일침은 팬들이 하고 싶었던 말을 대신해준 사이다 발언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팬들은 전설이 전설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충고, 황인수가 이 말을 듣고 각성했으면 좋겠다라며 명현만의 용기 있는 발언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비록 황인수와의 2차전이 사실상 무산되었다는 소식에 실망한 팬들도 있었지만 대다수의 여론은 명현만의 마지막 도전을 응원하는 쪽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팬들은 상대가 누구든 상관없다, 링 위에 서는 것만으로도 보러 가겠다, 이기든 지든 다치지만 말고 멋지게 은퇴해달라며 결과보다는 과정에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제 팬들이 원하는 것은 복수혈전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격투기의 중흥기를 이끌었던 명현만이라는 선수가 가장 빛나는 모습으로 팬들의 박수를 받으며 링을 떠나는 그 아름다운 마무리를 함께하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창에 찔린 상처는 아물지만 싸우지 못한 시간의 후회는 영원하다. 명현만의 인터뷰를 요약하자면 이렇지 않을까요? 둔탁하지만 진심이 담긴 그의 목소리는 지금 격투기계를 향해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과연 황인수 선수는 선배의 이 뼈아픈 조언을 받아들여 계산기를 내려놓고 야수의 본능을 깨울 수 있을까요? 그리고 명현만 선수는 남은 1년의 시간 동안 우리에게 어떤 마지막 감동을 선물하게 될까요? 비록 2차전이 성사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명현만의 이 솔직한 고백은 그 자체로 하나의 명승부로 기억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명현만 선수의 마지막 상대로 누가 적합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황인수 선수의 다음 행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들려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